오늘 또 귀한 날 또 은혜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의 또 신앙과 또 가정 위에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성경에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나타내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 고백은 사무엘상 2장에 나오는 그 한나가 드렸던 그 기도와 찬양 가운데 나오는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여호와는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과 역사와 인생의 모든 권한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백과 관련되어서 두 사람을 볼 수 있는데요. 한 명은 요셉이고 한 명은 다니엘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인간 대접 못 받는 가장 비천한 자리로 떨어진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의 자리로 올리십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외롭고 답답하고 시기 질투가 난무한 그러한 형편없는 자리로 내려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바벨론의 총리의 자리로 올려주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반전의 인생을 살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굶어 죽지 않고 이방 땅에서 번성시키기 위해서 요셉을 낮추셨다가 요셉을 높이신 것입니다. 귀환의 날까지 이방 땅에서 생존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다니엘을 낮추셨다가 높이신 것입니다. 개인 한 명인데 요셉이나 다니엘이 개인 한 명의 인생이 낮아졌다 높아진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낮게 하시고 높이게 하셨으니 그 강대국들의 역사의 판도가 바뀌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가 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높이시는 그 간단한 일인 것 같고 한 개인의 일인 것 같지만 그것이 세계 역사를 바꾸고 한 민족의 흥망성쇠를 좌지우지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낮추시고 높이신 인생인 요셉과 다니엘에게 있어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받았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그 위기의 순간에, 유혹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고 판단하고 단칼에 거절을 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에게 그 누구에게도 절하면 구하면 죽는다는 그런 조서를 받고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인데도 늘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그 어떤 것도 자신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이 다니엘의 입장이었습니다. 요셉과 다니엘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낮아질 때는 그들을 견디게 하고 높아질 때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기 중심의 신앙이었다면 낮아질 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높아질 때 자기 이익을 챙기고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까? 이 질문은 우리가 수시로 던져야 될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바뀔 수 있고요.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하나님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을 누가 주관하십니까? 누가 부하게도 하시고 누가 가난하게도 하십니까? 누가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십니까? 이성을 가지고 잘 생각해 봐도, 신앙적으로 판단을 해봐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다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맞습니다. 근데 내가 다 했다, 그렇게 자부할 수 있으면 자기 중심으로 사시면 됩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한 개인 또 역사, 온 우주 만물을 이 모든 것들을 운행하시는 분이 정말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이 분명하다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맞는 것이고, 그래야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고, 그래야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고 신앙적으로 결정해서 우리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무장하며 살아가는 우리 강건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알고도 대 하던 대로입니다. 그 VS라는 약자는 그 대라는 것이죠. 두 개가 서로 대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이기냐? 서로 이렇게 맞짱 뜨고 있을 때 그 대자, 서로 대자가 그 VS라는 약자입니다. 신앙에서 이 알고도와 하던 대로의 갈등은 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심해지면 알고도와 하던 대로가 싸움이 되기도 하는 것이지요. 이 갈등과 고민과 싸움이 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하던 대로가 아주 분명했던 사람입니다. 10절 말씀 보시면요, 뒷부분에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고국 땅에 있다가 이방 땅에 왔습니다. 또 한 가정의 사랑하는 아들이었다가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엄청나게 바뀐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기도 생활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변함없이 전에 하던 대로, 집에서 하던 대로, 잡혀오기 전에 하던 대로 여전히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었다고 그렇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습관이 되어 있던 신앙의 선배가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3차 포로 귀환을 이끈 총독으로 평신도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서를 쭉 보면 느헤미야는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자리에서 짧게 기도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가 탁 터지면 바로 하나님께 그 자리에서 단문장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아주 단문장으로 기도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 화살기도, 전보기도라는 별명을 붙일 수 있는 이 기도에 아주 습관이 잘 되어 있었던 그런 우리 신앙의 선배가 느헤미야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도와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짧은 기도를 올리는 그것이 습관화되어 있었습니다. 기도 습관을 말할 때 예수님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던 장소 그 중에 하나가 감람산이었습니다. 습관이 됐다는 것은 자주 갔다는 것입니다. 큰 결정을 해야 될 때, 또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간구해야 될 때 찾았던 기도의 장소가 감람산이고요. 그 감람산을 찾는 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자연스러워지고 또 그것이 습관이 잘 돼 있으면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자연스럽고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 있으면 늘 하나님과 긴밀한 그런 관계를 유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신앙에 있어서 거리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평안함이 있고 만족함이 있고 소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늘 긴밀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 주신 평안함과 기쁨을 맛보고 또 하나님과 가까이하고 동행함을 통해서 얻어지는 귀한 유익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의 좋은 습관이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있어서는 거의 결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것을 공급받는 통로입니다. 물질적인 것 얼마든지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영적인 것, 은사, 능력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열쇠도 하나님께서 주시죠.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의 좋은 습관이 되어 있으면 하나님의 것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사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다 자기 것 같습니다. 자기 이름 다 이렇게 써놓고 내 것인 양 하지만 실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충만하게도 풍성하게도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에 따라 귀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때 그런 경험들이 많아지고 그런 간증들이 많아지면 하나님의 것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것은 아무리 많이 봐도 탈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으로 사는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는 응급 처방이 아닙니다. 기도는 교회에서 모여서 할 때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기도가 응급 처방이 되고 프로그램화되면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습관입니다. 우리의 삶의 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고 하나님의 것을 공급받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고 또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아주 귀한 것이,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다니엘처럼 전에 하던 대로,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어려워져도 전에 하던 대로 이렇게 좋은 기도의 습관으로 인정받는다면 건강한 신앙인이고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것 때문에 행복하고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적으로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다니엘처럼 전에 하던 대로 인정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은 알고도와의 싸움에서 승리했습니다. 알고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다니엘이 무엇을 알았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죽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떤 일 후에 자신에게 희생이 뒤따르는 것을 알게 될 때 주춤하게 됩니다. 고민하게 되고 갈등하게 됩니다. 따져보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생활을 할 때 무언가를 결정했을 때 그 다음에 희생이 뒤따른다면 절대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건 뭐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은 뭐 결정해버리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떤 피해가 있고 손해가 있고 희생이 있을 때 우리가 그 알고도의 갈등과 고민과 싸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해야 되는데 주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그것 다음에 희생이 있다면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고민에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늘 그저 그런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요. 성장이 없습니다. 그 싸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사명자들도 정해진 울타리 안에서 그냥 봉사하면서 만족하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했던 두 명의 인물들을 보려고 합니다. 그 한 분은 예수님이시고 한 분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핍박을 받을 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계속 복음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지도자들로부터 엄청나게 곤욕을 치를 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죄인들을 찾아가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두 분 다 말년에요. 말년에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을 줄 알고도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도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알고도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이 두 분은 정말 주님의 뜻을 행하려고 얼마나 많이 몸부림쳤는지 모릅니다. 그저 이긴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 가운데 중요한 고백, 자기를 쳐서 복종시켰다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은 처절한 것입니다. 이 속에서 편하게 살고 싶고 손해보고 싶지 않고 희생하고 싶지 않고 핍박당하고 싶지 않다는 그런 인간적인 욕망들이 계속 올라오는 것입니다. 근데 자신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꼭 전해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늘 자신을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두더지 잡기 위해서 두더지 튀어올라오는 것들을 망치로 때려잡듯이 늘 쳐서 자기를 복종시키는 그런 고난의 세월이 있었고 고민의 세월이 있었고 기도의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알고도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어디로 가십니까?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지 않습니까? 거기서 처절하게 기도하시는데 이 땀방울이 떨어지는 핏방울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게 막 터져가지고 피가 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운동을 심하게 하면요, 땀이 막 뚝뚝뚝뚝뚝뚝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않죠? 또 몸에 피가 나 막 뚝뚝뚝뚝 떨어지던 그 정도로 혼신의 힘을 다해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잔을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당하며 죽고 싶지 않습니다. 이게 제 솔직한 마음인데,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그 순간에 자신을 쳐서 하나님께 복종시키는 그런 치열한 기도를 드려서 결국은 그것을 넘어서게 된 것입니다. 자신들의 안전과 편안과 이익을 포기하고요, 하나님의 뜻에 자신들의 뜻을 복종시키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런 멋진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다니엘은 유다가 멸망하기 조금 전에 1차 포로 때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꿈을 해석하고 또 글자들을 해석하지요. 그래서 바벨론의 3대 왕에 걸쳐서 그가 중용을 받습니다. 느부갓네살, 벨사살 왕, 다리오 왕 다 최고의 자리에 오르죠. 다리오 왕 때는 총리를 3명을 뒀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이방의 포로로 잡혀온 그 사람이 요직에 앉아 있으니까 당연히 시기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죠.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이 다니엘을 끌어내리려고 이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를 주저앉힐 수 있을까 고민하던 가운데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이 어디에 있었냐면 다니엘의 신실한 신앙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좋은 기도의 습관 속에 다니엘을 끌어내릴 수 있는 방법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참 희한한 일입니다. 신실하게 신앙생활하고 올바르게 기도하는 그 모습 속에 다니엘의 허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보실 때는 아름다웠는데 대적자들의 눈에는 그것이 올무로 보였던 것입니다. 다른 총리와 고관들이 다리오 왕을 설득합니다. 이제부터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가 있으면, 무엇을 구하는 자가 있으면 사자굴에 넣는 이 조서를 도장을 찍어서 반포해 주십시오라고 설득을 합니다. 다리오는 아쉬울 게 없습니다. 자신을 신격화시키는데 마다할 왕이 어디 있겠습니까? 도장을 찍습니다. 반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고관들이 다니엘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그래도 다니엘은 기도할 것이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없었으면 이 음모를 꾸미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 조서가 내려도 기도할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하던 대로 했습니다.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그냥 다니엘은 하던 대로 했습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 알고 있는 것은 이걸 하면 내가 위험하다. 그것은 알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하던 대로 했습니다. 누구 뜻대로 됐습니까? 대적자들의 뜻대로 됐습니다. 저 인간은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다. 저 인간 아마 죽인다고 해도 기도할 인간이다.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음모를 꾸몄는데 그 음모에 다니엘이 걸려든 것입니다. 다니엘의 믿음은 이방인들이 인정한 믿음입니다. 진짜 믿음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인정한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다니엘이 무엇을 알았습니까? 기도하면 죽는다.
이것을 알고도 기도하는 배짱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이것을 알고도 고민하지 않고 갈등하지 않는 채로 그렇게 기도하는 배포는 도대체 어디서 온 것입니까? 다니엘은 이 싸움을 그냥 희생이라는 그런 단순한 싸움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또 자기 마음속에 내적 갈등의 그런 자기와의 싸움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이 싸움을 생명 싸움으로 보았습니다. 죽는 싸움입니다. 생명을 걸고 하는 싸움입니다. 다니엘은 기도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신앙 고백. 특별히 이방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는 그 가운데서 다니엘에게 있어서 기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는 믿고 있다는 것들을 선포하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기도를 멈추는 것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것이다. 내가 기도를 멈추면 사자한테 죽지만 기도를 멈추면 나는 하나님께 등을 돌려서 영적으로 죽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자에게 물려 죽는 게 낫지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은 안 된다는 것이 다니엘의 입장이었습니다. 바벨론 왕은 기도하면 죽는다고 선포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기도 안 하면 죽는다고 맞짱을 뜬 것입니다. 기도하면 죽인다. 나는 기도 안 하면 하나님께 떨어지기 때문에 죽는다. 그런 것으로 지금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보시면요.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간구하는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발견했다. 뭐 필연적인 거였죠. 그들도 인정하고 있었던 것인데 발견했습니다. 왕에게 고발하고 왕을 윽박질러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게 됐죠. 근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내셔서 바벨론에 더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생명 걸고 섬기는 자를 감히 누가 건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기도를 적당히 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는 전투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매달려야지 알고도 돼 하던 대로의 싸움에서 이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멈출 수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하나님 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 고백이기 때문에 기도가 멈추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절개를 꺾는 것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멈추지 않는 기도가 알고도 돼 하던 대로 이 싸움이 더 이상 고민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싸움거리가 되지 않고 쉽게 넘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고민합니까? 편안과 이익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합니다. 자신의 편안과 이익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고요. 수고와 희생 때문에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또 삶 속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서 나의 편함과 나의 이익을 챙기려 하다가 고민하는 것이죠. 수고하고 희생하지 않으려다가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을 때 편안과 이익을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갈등하든가 수고와 희생을 생각하며 고민하며 갈등해서 내적으로 전쟁을 치르다가 우유부단하게 그냥 그냥 넘어갔던 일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앙은 나태해지는 것입니다. 신앙은 생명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갈등과 고민, 편안과 이익을 내려놓고 수고와 희생을 자청하는 그런 알고도와 하던 대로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일들을 하면서 신앙의 굳은 살들이 배겨갈 때 그 신앙이 더 성장하고 또 주님을 위해서 더 큰 일을 계획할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실 때 주님을 위해서 팔을 걷어붙이고 나설 수 있는 용기 있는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형식화되고 또 구색을 갖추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냥 의례적으로 고개 숙여야 된다라고, 또 예배 중에 있으니까 기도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냥 해야 되니까 고개 숙이는 그런 구색을 맞추는 기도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기도가 정말 신앙 고백이고 살기 위한 몸부림이 되어질 때 그때 그 기도가, 그 좋은 기도 습관이 생명력 있는 신앙을 만들면서요, 고민거리들을 팍팍 줄여갈 수 있고요, 갈등하는 시간들이 점점 줄어주고요, 내적으로 싸우는 일들에서 늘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민하고 갈등하고 내적인 전쟁을 치르다가 시간 많이 보내고 기회 많이 놓쳐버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시간들과 기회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인생의 시간들은, 살아가야 될 시간들은 줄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시간이 얼마나 남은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좋은 기도 습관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알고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고 또 희생당할 줄 알면서도 고생할 줄 알면서도 하나님 영광을 위한 일들에 동참할 수 있을 때 거기에 참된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채워주시는 귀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기도하며 앉아서 감이 떨어지고 입 벌리고 받아먹는 그러한 복을 사모할 그러한 신앙의 연조들은 다 지났습니다. 이제는 알면서 알고도 하던 대로의 이 갈등들을 넘어서는 그런 하나님을 위해서 때로는 수고와 희생을 자처하면서 편안과 이익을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이제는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데 그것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고요. 정말 샘솟듯이 솟아나는 것이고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평안과 담대함과 기쁨과 만족이 있는 것인데, 그런 영적 세계를 경험하고 영적인 세계를 여행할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기도 습관들 들이십시오. 그리고 알고도와 하던 대로의 이 싸움이 더 이상 갈등과 고민과 싸움거리가 되지 않도록 툭 넘어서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꼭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신앙인들, 멋진 주의 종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